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것이 인생이라고 했던가요? 우리 가족을 감싸던 평온한 시간들이 산산이 흩어지기 시작한 건 그토록 건강하시던 어머니께서 갑작스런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나신 날부터였습니다. 예상치 못한 거대한 상실은 우리 모두를 휩쓸었고 온 가족은 한동안 슬픔의 소용돌이 속에서 헤매야 했습니다. 그 이후로 시간이 멈춰버린 듯 했으니까요. 그 중에서 가장 깊은 충격에 빠진 건 아버지였습니다. 같은 지붕 아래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뒤늦게야 상황을 알아차리셨을 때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순간이 되어버린 뒤였습니다. 더욱 가슴이 저미는 것은 아버지의 코골이 때문에 두 분이 각방을 쓰고 계셨다는 사실이었어요. 아버지는 나름대로 어머니를 배려한다고 했던 선택이 그토록 거대한 후회로 되돌아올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날 이후 아버지는 다니던 회사마저 그만둔 채 온종일 집안에만 틀어박혀 계셨습니다. 상담 치료도 받아봤지만 워낙 마음이 여린 분이다 보니 그 죄책감의 늪에서 쉬이 빠져나올 수 없었어요. 날이 갈수록 얼굴은 야위어갔고 움푹 꺼진 두 눈만이 텅 빈 허공을 멍하니 응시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은 동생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오빠, 오늘 아빠한테 다녀왔는데 며칠 전에 내가 갖다 드린 반찬이 그대로 냉장고에 있더라고. 그냥 빵 같은 거나 조금씩 드시는 것 같은데 그마저도 한입 베어물고는 그대로 놔두신 게 대부분이야. 그러다 보니 유통기한 지난 빵들도 여기저기 널려있고 오늘은 나도 화가 나서 좀 잔소리를 하고 나왔는데 집에 오니까 너무 속상하고 그래. 반찬 정도는 충분히 꺼내 드실 수 있을 텐데 대체 왜 그러시는 건지 알 수가 없다. 네 새언니가 빵이라도 드시라고 사다 드린 모양인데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이런 상황이 계속되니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나도 막막해. 아빠를 우리 집으로 모시고 싶은 마음이 간절한데 내가 하루 종일 회사에 있잖아. 거기다 이서방이 재택근무를 하다 보니까 더 모시고 올 수가 없어. 결국 하루 종일 그이한테 챙기라고 해야 하는 상황인데 시부모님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걱정도 되거든. 이래저래 마음만 무겁네. 잠시 망설이다 제가 입을 열었습니다. 나도 아버지를 모셔오면 안 되겠냐고 와이프한테 말을 꺼내고 싶거든. 근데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합가 얘기 꺼내기가 참 난감하네.
그렇지. 새언니 입장에서야 청천벽력 같은 일이지. 솔직히 결혼한 지 얼마 안 됐는데 갑자기 시아버지 모시고 살라고 하면 나라도 멘붕 올 것 같아. 그러니까 새언니한테 괜히 부담 주지 말고 오빠라도 좀 자주 찾아뵙고 그래. 오늘 뵈니까 눈에 초점도 없어 보이고 시간이 지날수록 더 심해지시는 것 같아서 정말 걱정돼. 동생의 목소리가 잠시 떨렸습니다. 그래도 이모랑 이모부가 가끔씩 들른다고 하시던데 그때는 두 분이랑 함께 앉아서 조금이라도 식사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 동생이 한참을 하소연하다가 무거운 한숨과 함께 전화를 끊었는데요. 수화기 너머로 전해지던 그 답답함이 그대로 제 가슴에도 내려앉았습니다. 그 이후로도 아버지의 얼굴은 눈에 띄게 야위어갔습니다. 결국 어느 날은 본가에 갔다가 저도 모르게 화를 내고 말았어요. 아버지, 힘들게 반찬 해다 드리면 차려서 드셔야죠. 언제까지 이러실 거예요? 미안하구나. 아버지의 목소리가 힘없이 바스러졌습니다. 아버지가 이러시면 우리 마음이 어떻겠어요? 내가 뭘 잘했다고 이렇게 밥을 먹고 있나는 생각이 들면서 아무것도 넘어가질 않아. 요즘에는 코골이도 병원에서 얼마든지 치료할 수 있다고 하던데 만약 그때 치료를 받고 한 방에서 함께 잤더라면 네 엄마를 구할 수 있지 않았을까? 아니지. 그게 아니더라도 중간에 단 한 번만이라도 문을 열어봤더라면 살릴 수 있지 않았을까? 모든 순간들이 후회가 되더구나. 아버지의 음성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다 내 탓이야. 이게 다 내 잘못이야. 아내가 그렇게 됐는데 그저 잠만 자고 있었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야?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그동안 내내 입을 꾹 다물고 계시던 아버지가 그날 처음으로 속내를 털어놓았는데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깊은 자책의 늪에 빠져 계셨습니다. 이러다가는 어머니에 이어 아버지마저 잃게 될 것 같은 두려움이 엄습했기에 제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아버지, 그러지 마시고 우리 집에서 함께 지내시는 건 어때요? 뭐? 니들 집에서? 이대로 계시다가는 큰일 나실까 봐 걱정돼서 그래요. 아니다. 난 혼자 있는 게 편해.
그럼 제발 식사라도 제대로 챙겨 드세요. 이러다가 아버지까지 잘못되시면 우리가 제정신으로 살 수 있겠어요? 그래, 알았다. 잘 챙겨 먹으마. 아버지가 기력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랜만에 아내와 보쌈을 앞에 두고 맥주잔을 기울이던 어느 저녁, 한참을 망설이다 제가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습니다. 자기야, 아무리 생각해도 걱정이 돼서 그러는데. 걱정이 되다니? 무슨 말이야? 아버지 말이야. 식사도 거의 안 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얼굴이 많이 상하셨더라고. 그렇긴 하지. 며칠 전에 가서 뵀을 때도 확실히 더 수척해지신 것 같더라고. 그지? 그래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야. 제가 선뜻 본론을 꺼내지 못한 채 우물쭈물하자 아내가 저를 똑바로 쳐다보며 물었습니다. 왜 그래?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건데? 저기 그게 그래서 말인데 우리가 아버지를 모시고 사는 건 어떨까? 뭐? 아버님을 우리가 모시고 살자고? 아내가 깜짝 놀라며 마시던 맥주를 뿜었습니다. 자기한테 정말 미안한 얘기인 건 나도 알아. 하지만 이대로 있다가 아버지마저 잘못되실 것 같아서 계속 마음에 걸려. 아버지랑 함께 사는 거 생각 좀 해보면 안 될까? 자기야, 미안한데 난 자신 없어. 아내가 단박에 거절 의사를 밝혔습니다. 자기 입장에서야 당연한 반응이긴 한데 그래도 한 번쯤은 생각이라도 해볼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생각해보고 싶지도 않아. 아내의 태도가 너무나 단호해서 말문이 막힌 채 민망함에 얼굴이 달아올랐습니다. 그때 아내가 쐐기를 박듯 또박또박 말을 이어갔습니다. 나는 아버님 모시고 사는 거 진짜 자신 없거든. 일 퍼센트의 가능성도 없는데 내가 생각해볼게 라고 말하는 순간 자기가 기대라는 걸 하게 될 거잖아. 이런 문제일수록 어떤 여지도 남기고 싶지 않아. 솔직히 말하면 나는 우리 친정아빠를 모시고 살라고 해도 자신이 없어. 이 정도면 내 마음이 어떤지 충분히 알겠지. 그러니까 앞으로 다시는 학가 얘기 꺼내지 않았으면 좋겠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너무 냉정한 거 아니야? 최소한 생각해보겠다는 말 정도는 할 수 있는 거잖아. 말했잖아. 내가 생각해본다고 하는 순간 여지를 주는 게 되는 거고 자기는 그 작은 기대를 내려놓지 못하게 될 거야. 난 절대 못해. 그러니까 두 번 다시 말 꺼내지 마. 말을 너무 서운하게 하네.
아내의 차갑고도 단호한 말들이 제 가슴 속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아내가 다시 한번 말을 보탰어요. 자기도 알다시피 나는 거짓말하는 것도 빙빙 돌려 말하는 것도 정말 싫어하잖아. 그래서 지금 솔직하게 말하는 거야. 나는 학과는 절대로 싫어. 다 먹었으면 이거 내가 치울게. 아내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식탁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내의 솔직하고 당찬 성격에 끌려 결혼을 결심했던 건 사실이지만 그날만큼은 아내가 냉혈한처럼 느껴졌는데요. 평범한 상황이었다면 절대로 학과 같은 말을 꺼내지도 않았겠지만 갑작스레 닥친 집안의 불행 앞에서조차 조금도 고민하려 들지 않는 아내의 모습이 그저 원망스럽기만 했습니다. 문득 아버지의 야윈 얼굴이 눈앞을 스쳐 지나가면서 그 순간 내가 결혼을 잘못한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어둠처럼 밀려들었거든요. 그 일 이후 아내에게 깊은 실망감을 느꼈고 우리 집에는 한동안 묵직한 침묵만이 가라앉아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퇴근 후 일주일에 몇 차례씩 아버지를 찾아갔습니다. 그날도 어김없이 본가에 들렀는데 동생이 먼저 와 있었어요. 오늘 회사는 안 간 거야? 아빠한테 전화했더니 기침을 하시길래 몸 상태가 안 좋으신 것 같아서 반찬 내고 달려왔어. 온 김에 집 청소도 좀 하고 반찬도 만들었어. 네가 고생이 많다. 나만 힘든가? 언니랑 오빠도 고생이 많은데 뭐. 아버지는 어디 계셔? 감기약 드시고 방에 누워 계셔. 그 뒤 동생과 함께 죽을 만들어 아버지께 드리고 우리는 잠시 근처 카페에 자리를 잡고 마주 앉았습니다. 오빠, 혹시 언니랑 다툰 거야? 그건 갑자기 왜 물어? 어제 언니랑 통화했는데 오빠랑 학과 문제로 얘기한 뒤 조금 불편해졌다고 하더라고. 나 결혼을 잘못했나 봐. 언니 같은 사람이 어딨다고 배부른 소리라고 있어. 동생이 커피를 홀짝이다 말고 눈을 흘기듯 제 쪽을 쏘아봤습니다. 제가 길게 한숨을 토해내며 답했어요. 솔직하고 합리적인 점이 좋아서 결혼했던 건데 막상 같이 살아보니까 너무 냉정한 것 같아. 바늘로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것 같다니까. 적어도 한번 생각은 해보겠다고 말할 수도 있잖아. 근데 단칼에 못하겠다면서 인상을 팍 쓰더라니까.
솔직히 가족이라면 지금 같은 위기 상황이 발생하면 함께 헤쳐나가야 하는 거 아니야? 만약 입장을 바꿔서 처가댁에 그런 일이 벌어졌다면 난 최선을 다했을 거야. 그게 가족이잖아. 근데 말을 꺼내자마자 딱 잘라서 거절하더라니까. 많이 실망스럽고 저렇게 냉정한 사람과 앞으로 평생을 어떻게 함께 살 수 있을까 하는 생각마저 들더라고. 그게 쉬운 문제가 아니라고 했잖아. 나도 남편한테 아버지 모셔올 테니까 밥만 함께 먹어주면 안 되겠냐고 조심스럽게 말 꺼냈더니 재택근무하는 중인데 그건 아닌 것 같다면서 시큰둥하더라고. 근데 솔직히 나도 시아버님이랑 학가에서 모시고 살라고 하면 못한다고 했을 것 같아. 내가 그걸 이해 못하는 건 아니라니까. 다만 예의상이라도 해보겠다고 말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싫다면서 어떤 여지도 남기고 싶지 않다고 딱 선을 그어버리니까 그게 섭섭한 거지. 조금이라도 나를 배려하는 마음이 있었다면 최소한 한 번쯤은 고민해보는 척이라도 할 수 있잖아. 평소에도 좀 냉정한 구석이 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생각보다 훨씬 더 냉혈한인 것 같아. 오빠, 언니가 싫다고 하면 어쩔 수 없는 거야. 더 이상 강요하지 마. 그리고 합가를 안 한다고 해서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 동생이 제게 쓴소리를 퍼부었지만 가슴속에 응어리진 서운함은 좀처럼 사그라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녁 예고도 없이 장모님이 우리 집에 나타나셨어요. 현관문을 열어드리자 장모님이 안으로 들어서며 말했습니다. 반찬 좀 갖다 주려고 전화했는데 자네가 안 받길래 그냥 왔네. 아, 네. 어서 들어오세요. 근데 민영이는 출장 가서 내일 온다고 했거든요. 그건 나도 알고 있어. 마침 잘 됐다 싶어서 온 거야. 네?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일단 반찬부터 냉장고에 넣어두고 차나 한잔 마실까? 장모님께서 반찬들을 정성스럽게 냉장고에 정리해 넣으셨고 그 사이 저는 허브티를 우려내어 장모님과 마주 앉았습니다. 어색한 공기가 흘렀는데요. 장모님이 먼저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어요. 우리 민영이 말투 때문에 많이 서운하고 그렇지? 네? 아, 아닙니다. 당황한 채 황급히 손사래를 쳤지만 장모님이 천천히 말을 이어갔어요. 많이 섭섭하겠지만 민영이가 트라우마 때문에 저런 거니까 자네가 조금만 이해해줬으면 좋겠네. 네? 트라우마요? 민영이가 고모랑 사이가 각별한 거 알고 있지? 네, 물론입니다. 고모님이랑 전화통화 자주 하니까요.
그래. 예전에 우리 부부가 맞벌이를 하다 보니 고모가 민영이를 많이 돌봐줬거든. 참 신기했던 게 민영이가 고모 성격을 정말 많이 빼닮았어. 고모도 약속한 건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사람이거든. 장모님의 목소리가 잠시 가라앉았습니다. 어느 해 민영이 생일이었어. 고모가 민영이 생일만큼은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챙겼거든. 근데 하필 그날 고모가 출장이 잡힌 거야. 생일 파티가 뭐 그리 대단한 거라고. 결국 급하게 운전대를 잡고 달려오다가 빗길에 미끄러지면서 큰 사고를 당한 거지. 중환자실에서 일주일 넘게 깨어나지 못했어. 그때 민영이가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몰라. 그냥 천천히 와도 되는데 약속 때문에 그렇게 서두르다 사고가 났다고. 자기가 그날 약속 꼭 지켜달라는 말만 안 했어도 고모가 그렇게 되지 않았을 거라고 하면서 말이야. 어느새 장모님의 눈가가 촉촉해져 있었습니다. 그 뒤로 민영이는 조금이라도 지킬 자신이 없는 약속은 아예 입 밖에 내지도 않더라고. 그때가 겨우 초등학생이었는데 약속의 무게를 너무 일찍 알아버린 거지. 장모님이 잠시 숨을 고르다가 말을 이어갔어요. 내가 왜 이런 얘기를 꺼내냐면 말이야. 만약 민영이가 바깥사돈과 학가를 생각해보겠다고 약속했다면 그 말 한마디 때문에 일이 손에 잡히지도 않고 그 생각만 붙들고 있었을 거야. 하지만 민영이도 나름대로 많은 고민을 하고 있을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게나. 민영이가 겉으로는 냉정해 보이겠지만 속은 누구보다 여린 편이거든. 나 몰라라 할 성격은 아니야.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괜히 심려 끼쳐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야. 나도 가끔 우리 딸이 무슨 생각을 하며 사는지 궁금하고 어려울 때가 있는데 자네야 오죽하겠나. 그러니 조금만 더 기다려주게나. 그날 장모님의 말씀을 듣고 많은 생각을 하게 됐는데요. 그 뒤로도 두 달 가까운 시간이 흘렀지만 아내는 아버지에 대해 어떠한 관심도 없는 사람처럼 보였어요. 결국 장모님이 했던 말은 그저 딸을 두둔하기 위한 변명에 불과했다는 생각이 들었고 우리 사이에는 알 수 없는 서먹한 기류가 흐르고 있었지만 그걸 내색하진 않고 잘 지내려 노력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은 아버지의 생신을 맞아 온 가족이 한자리에 모여 식사를 하고 생신 파티를 했는데요. 바로 그때 아내가 뜻밖의 말을 꺼냈습니다.
아버님, 제가 곰곰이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 제 성격상 학가에서 함께 사는 건 솔직히 어려울 것 같거든요. 아내가 아무런 전조도 없이 바로 그 말부터 꺼내는 바람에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으며 안절부절 못했습니다. 그런데 곧이어 아내 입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말이 흘러나왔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따져보고 또 곰곰이 생각해봤거든요. 그랬더니 괜찮은 방법이 하나 떠올랐어요. 괜찮은 방법이라니? 평소 흐릿하기만 하던 아버지의 눈빛이 순간 반짝 빛나고 있었어요. 학가를 하면 아버님도 불편하시고 저도 마음이 편치 않을 것 같으니까 같은 아파트 단지 내에서 따로따로 사는 거예요. 그럼 서로 왔다 갔다 하기도 수월하고 부담도 덜하잖아요. 그리고 지금 아버님 백수시잖아요. 그 순간 제가 화들짝 놀라 아내의 손을 툭 쳤지만 아내가 태연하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제 말은 아버님이 백수라는 걸 강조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손주 봐주시면 서로에게 좋지 않을까 해서 말 꺼낸 거예요. 아버님 성격이 워낙 자상하신 편이니까 손주들도 잘 돌봐주실 것 같거든요. 아내의 말에 우리 모두 입을 다문 채 멍하니 앉아 있었고 아버지 역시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되물었어요. 그러니까 나보고 손주를 봐달라 그 말이니? 네, 제가 육아휴직을 최대한 길게 쓰고 나면 어린이집 다닐 나이쯤 될 것 같거든요. 그럼 아버님이 등하원 도와주시고 우리 올 때까지 돌봐주시면 아버님도 직업이 생기시는 거니까 백수에서 탈출하시는 거잖아요. 이보다 좋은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나보고 니들 집 근처로 이사하고 그 다음에는 손주가 태어날 때까지 기다리라는 거니? 아내의 거침없는 화법으로 인해 바늘 방석에 앉은 것처럼 불안했지만 그런 저와는 달리 아버지의 눈빛은 점점 더 빛나고 있었다고 해야 할까요? 바로 그때 아내가 가방에서 무언가를 주섬주섬 꺼내더니 더욱 놀라운 말을 꺼냈습니다. 손주를 기다리시는 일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버님 곧 할아버지 되실 거거든요. 아내가 가방에서 꺼낸 초음파 사진을 아버지께 조심스럽게 건넸습니다. 사진을 내려보시던 아버지의 입가에 잔잔한 미소가 번졌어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내 손주라는 거니? 네, 아버님 손주예요.
자기야, 임신한 걸 알았으면 나한테 미리 말해주지 그랬어. 아버님 생신 때 깜짝 놀라게 해드리고 싶어서 꾹 참고 있었어. 아버님, 제가 알아봤는데 우리 아파트 일 층에 전세 매물이 한참 전부터 나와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일 층이라 잘 안 나가나 봐요. 아버님이 그쪽으로 이사 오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그래? 그럼 나도 백수에서 벗어나는 거고? 그럼요. 회사는 정년이 정해져 있지만 이 일은 손주가 클 때까지 한참이나 남았으니까 오히려 더 낫지 않을까요? 게다가 아버님이 도움만 주신다면 저는 아이를 셋까지 낳고 싶거든요. 그럼 아버님은 계속 백수 탈출하시는 거죠. 이거야말로 윈윈 전략 아니겠어요? 아내의 솔직하고도 당찬 발언에 또다시 안절부절 못했지만 신기하게도 아내의 말이 아버지의 마음에 깊이 와닿은 모양이었어요. 어머니께서 돌아가신 이후 처음으로 아버지가 환하게 웃으셨거든요. 그것도 아주 크게 목청껏 웃으셨습니다. 동생과 저는 어안이 벙벙한 표정으로 멍하니 앉아 있었지만 아버지와 아내는 초음파 사진을 사이에 두고 한참 동안 이야기를 주고받았습니다. 그 뒤로는 정말 놀라운 일들이 연이어 벌어졌습니다. 아내의 제안대로 아버지께서 우리 아파트 일 층으로 이사를 하셨어요. 아내가 출산하고 난 뒤 아버지가 많은 것들을 도와주셨는데요. 제가 회사에 매여 있다 보니 아이를 데리고 병원에 갈 일이 생길 때마다 아버지가 운전을 해주신 건 물론이었고 무엇보다 가장 놀라웠던 순간은 어느 날 퇴근해서 집에 들어섰을 때였습니다. 아버지가 포대기를 두르고 아들을 등에 업고 계신 게 아니겠어요? 아버지, 포대기도 하실 줄 아세요? 예전에 니들 어릴 때 해봤거든. 근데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유튜브를 찾아봤더니 설명이 아주 자세하게 나오더구나. 그런데 민영이는 어디 갔어요? 민영이 감기 걸려서 약 먹고 누워있어. 열이 펄펄 나서 내가 좀 쉬라고 했다. 오늘도 내가 데려가서 재울 테니까 계속 자게 내버려둬. 아버지 힘드실까봐 그렇죠. 힘들긴 뭐가 힘들어. 우리 손주가 방긋방긋 웃을 때마다 세상을 다 가진 것만 같구만. 요즘에는 내가 안 보이면 두리번거리면서 찾기까지 한다니까. 아버지의 눈동자에는 손주를 향한 깊은 애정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그 뒤로는 아들 덕분에 집안 곳곳에 웃음꽃이 피어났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은 단짝이 되어 하루하루를 함께 보냈거든요. 어느 날 퇴근 후 집에 들어서니 아내는 주방에서 저녁 준비 한창이었고 아버지는 거실에서 아들을 돌보고 계셨는데요. 두 사람이 소꿉놀이에 푹 빠져있는 듯 했습니다. 진지하게 이를 데 없는 표정으로 주고받는 대화에 저도 모르게 웃음이 새어나왔어요. 사장님, 오늘은 뭐가 맛있어요? 어서 오세요. 오늘은 바나나랑 딸기랑 이런 게 맛있어요. 사과도 있어요? 네, 사과도 있어요. 사과 한 개요, 두 개요? 두 개요. 사과 한 개 얼마예요? 사과 한 개에 오만 원이에요. 예? 오만 원이요? 비싸도 너무 비싸네. 조금만 깎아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버지의 깎아달라는 요청에 아들이 열심히 사과를 깎는 시늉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광경을 지켜보던 아버지께서 애써 웃음을 참으며 말했어요. 사장님, 사과 깎아달라니까요. 아유, 잠깐만요. 사과 깎고 있잖아요. 금방 깎아줄게요. 아들이 진지한 표정으로 온 정성을 다해 사과를 깎는 모습에 아버지가 배를 움켜쥐고는 바닥을 떼굴떼굴 구르며 폭소를 터뜨리셨어요. 그 장면을 보며 아내도 주방에서 배꼽을 잡았고 저 역시 눈물이 핑 돌도록 웃어댔습니다. 그런 아들 덕분에 우리 집에는 웃을 일이 부쩍 늘어났습니다. 어느 날은 아버지와 함께 마트를 다녀온 아들이 한숨을 푹 내쉬며 입을 열었어요. 아빠, 아버지가 종이를 돈 주고 샀어. 종이를 돈 주고 사다니? 몰라. 내가 사지 말라고 했는데 종이를 돈 주고 샀다니까. 아버지가 종이를 꼭 사야 한대. 그럼 앞으로 우리 엄청 큰 집에 살 수 있대. 그게 무슨 소리야? 저번에도 종이 돈 주고 샀는데 며칠 있다가 그거 구기면서 앞으로 열심히 살아야겠다 그랬거든. 아버지한테 종이 돈 주고 사지 말라고 해. 돈 주고 사고 버리면 아깝잖아. 나중에 알고 보니 아버지가 좋은 꿈을 꿔서 로또를 샀다고 했습니다. 그 말에 우리 모두 또다시 배꼽을 잡고 웃음을 터뜨렸답니다. 며칠 전에도 온 가족이 함께 거리를 걷다가 갈비집 앞을 지나던 중 아들이 조용히 중얼거렸어요. 음, 갈비 냄새 좋다. 아주 맛있겠다.
왜, 갈비 먹고 싶어? 아내가 물었더니 아들이 다시 한번 또렷하게 강조했습니다. 냄새가 아주 좋네. 그럼 먹고 갈까? 응, 그럼 좋고. 우리는 다 함께 식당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갈비가 불판 위에서 지글지글 익어가고 고소한 냄새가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곧 먹음직스럽게 익은 갈비를 아들이 집어들더니 아버지께 건네며 말했어요. 아버지, 갈비 좋아하니까 많이 먹어. 아, 해봐. 그 모습을 바라보는 아버지의 눈에서 또다시 꿀이 뚝뚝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 모습들을 지켜보며 문득 예전에 아내를 원망했던 순간들이 파도처럼 밀려들면서 가슴 한편이 부끄러움으로 가득해졌습니다. 냉혈한처럼 느껴졌던 그 솔직함이 알고 보니 가장 따뜻한 배려였다는 것을, 단호했던 그 거절이 사실은 더 나은 답을 찾기 위한 시작이었다는 것을 나중에야 비로소 알게 되었으니까요. 우리 가족 모두에게 행복을 되찾아준 아내에게 진심을 담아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어 이렇게 글 남겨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